오늘은 덕성여자대학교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덕성 수시로 더 많이 뽑아요. 네, 이제 요거 잠깐 보는 거는 논술 이야기할 거지만 이제 전면 자유 전공제다. 자유전공학부로 가면은 계열 제한 없이 전공 선택을 가능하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죠? 근데 이제 모든 학과는 아니고 여기는 따로 뽑는 거래요. 따로 뽑는데 그 외의 학과는 자유전공학부로 들어가서 나중에 학과를 선택할 수 있다. <clears throat> 그 다음에 논술 전형 이제 하는데 논술 전형 대 인원이 변경되었다. 그 다음에 약학대학이 뽑는다. 약학대학도 생겼다. 인문사회학부가 이제 10명이 증원된 상태로 뽑는 그런 게 있고요. 그 다음에 약학대학은 이렇게 최저가 있고 그 외에 다른 학과는 2개 합 7이다. 우리가 2개 7을 맞추면은 도전을 해볼 수 있겠다 라는 겁니다. 2개 합 7. 그래서 2개 합 7이면은 그래도 괜찮은 범위라고 생각을 해가지고 말씀을 드리려고 가지고 다시 자세하게 또 보려고 이제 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이 정시도 같이 들어있네요. 논술 전형 보자. 보면은 주요한 게 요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자연계열 수리논술의 경우 수학, 수원, 수투 출제되는 기조가 유지된다. 이건 약학이니까 여기 미적분 추가되는 거고, 그 외에 제가 이제 이야기하는 친구들의 등급에 해당하는 친구들 서울여대랑 똑같이 수학, 수원, 수투까지만 본다. 미적, 기하가 안 들어간대요. 그죠? 그러면 우리는 고2 때까지 수학만 가지고 시험을 치르게 되겠다. 근데 기존 문제 보니까 다 미적을 일단 해야 되더라. 그래서 수투에서 배웠던 내용들을 얼마나 지금 잘 기억하고 있는가 싸움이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들어요. 그리고 최저가 있는데 대신에 논술 100% 내신은 안 보겠다. 오로지 논술 점수 가지고서 뽑아보겠다 라는 거고요. 수능 이후에 시험을 보겠다. 상대적으로 이제 논술을 고민하는 친구들에게 조금 더 고민할 시간을 준 경우가 되겠죠. 그래서 자연 1이랑 자연 2 구분을 하셔야 돼요. 여기 미적분 들어가는데 우리는 약학을 쓰려는 친구들이 아니니까 <clears throat> 수원수투까지만 보면 되겠다.
두 개 문항에 90분이고 1000자 아니고요. 문항당 500자 쓴다. 그래서 짧은 글 쓰는 거 봐서는 뭐 단국대나 동국대나 그 다음에 광운대나 이런 학교들 이제 문항 지문 여러 개 가지고 쓰는 거 짧게 쓰는 거를 연습을 같은 학교 계열 비슷한, 그러니까 저는 기준이 글자 수를 얘기한 거예요. 문제 스타일이라든지 지문 스타일을 제외하고 그냥 글쓰기는 모든 학생이 다 어려워하니까 짧게 짧게 천자가 아니라 짧은 글 쓰는 학교들을 비슷한 학교들 문제를 풀어보면서 같이 준비하시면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들고요. 그 다음에 두 개 문항 수원 수투까지니까 서울여자대학교랑 여기를 여러분들이 보시면 미적을 배제하고 공부하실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clears throat> 논술을 고민하는 친구들이라면은 학교에서 보여주는 대비 전략이라든지 고등학교 선생님들이 문제를 보고선 평가해 주신 내용들 가지고선 꼭 읽어보고 하셨으면 좋겠고, 이게 여기 분석을 자체적으로도 해줬어요. 모의논술, 그래서 본 논술 때는 어떤 계열들이 나왔는지, 그리고 수능 특강에 있는 지문들이 이렇게 출제도 됐다. 모의 논술에서도 나왔지만 그러면 우리는 수능 특강에 있는 지문들도 충분히 볼 필요가 있겠다 라는 거, 그죠? 경제 파트나 이런 건 안 들어갔으니까 우리가 인문 관련 지문들은 많이 보고 하시면은 간접적으로, 직간접적으로 도움이 되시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논술 100%니까 뭐 그 문제에 대한 분석은 조금 논외로 하고, 그 다음에 여기 수리 논술 보세요. 범위가 수원 수투까지밖에 없었다. 전년도에도 올해도 똑같다. 그리고 어느 파트에서 모의 논술 나왔었는지 본고사 어떻게 나왔는지 보시고, 올해 모의 논술은 어떻게 나왔으니 본고사는 어떻게 될까? 이런 것들도 추측해 보시면서 준비하시면 좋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듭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수원 파트 자체를 가지고서 사실 문제 나온 거는 별로 없다. 결국에 수투까지를 공부를 해놓은 친구들에게 유리한, 시작이 유리한 논술을 볼 수 있는 대학이라고 생각이 들고요. 경쟁률 보자. 3개 연도 3년치가 올라와 있는데 경쟁률 나와 있잖아요. 네, 보세요. 최초 접수된 경쟁률이 이런데 결시자가 이렇게 되고요. 결시자가 22명이 빠졌어요. 그 다음에 최저를 충족한 건 30대로 떨어진다. 네, 여기는 더 많이 떨어졌죠. 그래서 작년, 재작년 결과를 봤을 때 우리는 30대 1이라고 좀 높게 볼까요? 35대 1 정도라고 생각을 하셔야 되겠다. 제가 논술 쓰라고 하는 대학교는 30 어쨌든 아래 정도까지 오는 경쟁률 보는데 여기는 학부로 모집을 해서 그런지 제일 제가 말하는 학교들 중에서는 높은 편에 속한다고 생각이 들어요. <clears throat> 경쟁률 자체는 최저까지 맞추는 걸 했을 때 35까지로 생각을 하면 비슷한 추이를 보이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여기는 유아교육과가 들어있는 건데 경쟁률이 이렇다. 네, 아무래도 이거는 특수학과를 생각한 친구들만이 좀 있어서 그런 것 같아요. 여기는 그 외에 학과들이 다 모여 있으니까. 여기 학교에서도 다 써놨죠? 실질 경쟁률이 낮아진다는 점을 참고해 주십시오. 네, 참고해서 생각을 하셨으면 좋겠다. 근데 이렇게 고교 추천, 학생부 이런 전형들보다는 경쟁률이 압도적으로 높긴 하다. 논술은 다 압도적으로 높죠. 왜냐하면 내가 못 쓰는 대학인데 논술로 도전을 하는 거고, 또 여기는 뭘 안 봐요? 성적을 현재 내신 안 보잖아요. 그러면 논술 공부하면서 최저 2개 7이니까 대학 입학할 거면 영어 공부해야 되니까 절대평가 영어 공부하면서 한 과목만 플러스 알파로 공부하시면 되잖아요. 그죠? 논술 공부하면 국어 공부 자연스럽게 하는 거고, 저는 그래서 사실 영수가 제일 최저 맞추는 데는 최적화되지 않았을까. 등급을 높게 맞을 필요 없으니까 3, 4 맞추면 되잖아요. 수학 4 맞추는 거는 어렵지 않을 것 같고, 그 다음에 이공계 친구들은 수원수투 어차피 공부하면은 4 맞추는 거 더 쉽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듭니다. 논술, 수리논술 공부하는데 최저 4를 못 맞, 그러니까 수학을 최저 4를 못 맞추지 않을 거라 생각이 들거든요. 그 다음에 논술 점수는 1000점 만점에서 되게 높은 점수 추이를 보인다. 근데 여기 여러분들 수리논술 보이세요? 수리논술? 수리논술 인문계열이랑 점수 차이가 엄청나죠? 네. 여러분들이 수원, 수투 범위까지의 문제 했을 때 그 문제를 대부분 맞춘 친구가 별로 없다. 아니다. 제가 잘못 표시했네요. 저기 최저네, 최저. 최저. 쏘리, 죄송합니다. 평균을 여기 봐야 되네요. 평균 어쨌든 700점, 770, 760, 780. 네, 800점. 우리 100점 만점에 생각하면 80점을 넘긴 친구들이 없대요. 그죠? 다 어딘가에서는 틀리거나 다 부분 점수가 까이거나 했었던 것 같아요. 그죠? 그 다음에 685점도 합격했다. 그러면 우리가 최저 커트라인까지 조금 본다면은 100점 만점에 나는 75점 목표로 해서 공부를 해볼 수 있을까라는 거, 도전할 수 있을까 영역을 여러분들이 이전 연도 거랑 모의논술을 다 자료가 올라와 있으니까 풀어보시고서 고려를 해보시는 게 좋겠죠. 고민을. 그 다음에 인문논술은 평균이 높아지고 있어요.
있어. 유아교육은 976이래. 만점 가까이 받아야 돼요. 최고점 뭐 거의 까인 게 없고 여기는 만점이야. 그죠? 이 평가를 얼마나 어떻게 하셨길래 만점이 이렇게 나왔는지 모르겠지만 우리가 준비를 한다면 그러면 만점 맞을 생각으로 준비를 해야 된다라는 게 여기에 좀 단점이다. 경쟁률도 높고 경쟁률 높은데 점수도 만점 맞아야 된다 라는 게 덕성의 조금 아쉬운 점이라고 할 수 있겠죠? 네. 그래도 제가 이야기하는 이유는 내신을 안 보니까 학생분들이 내신 안 보는 거 좋아하고 최저가 7로서 문턱이 낮으니까 인서울을 도전하고자 하는 학생분들 같은 경우에는 고려해 볼 수 있는 학교 중에 하나가 그래도 된다. 만약 40대 1이면은 제가 저기 하라고 안 할 텐데 경쟁률이 30대 1까지라서 그래서 이야기를 하는 거고, 점수가 만점 맞아 높긴 하지만 여기 뭐 유아교육이 들어있는 글로벌 융합대학으로 낮춰서 경쟁률이 좀 두려우면은 경쟁률이 좀 낮은 대로 쓸 수도 있고, 근데 여기 또 모집 인원이 적어서 그런 거죠. 어쨌든 평균 최고 점수 생각하면은 결국 만점 맞을 생각으로 공부를 해서 해야 되니까 경쟁률 뭐 어느 쪽을 선택을 해도 상관이 없는 것 같아요. 여기는 지금 제가 봤을 때 수리논술 준비하는 친구들이 조금 더 인문논술보다는 도전을 해봄직한 학교에 해당하지 않을까 생각이 들고, 미적기하가 없다라는 게 너무 큰 장점이고, 미적기하를 준비하지 않아도 되는 서울여대를 같이 준비할 수 있는 학교가 될 것 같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네. 그래서 여기는 인문논술은 제가 다른 데에 비해 적극 추천하는 것은 아니고 만점 맞아야 되니까, 만점을 목표로 해야 되니까 추천하기는 애매해. 근데 여기는 서울여대랑 같이 수학 범위가 똑같고 최저가 인문이랑 다르게 900점대가 안 뜨고 있기 때문에 저는 이공계열 친구들이 도전을 해볼 수 있는 학과이지 않을까. 내신을 안 보니까 수학만 파는 거니까 뭐 7등급, 8등급도 다 도전해볼 수 있지 않을까. 대학교 가려면 영어 해야 되고 이거 하려면 수학 해야 되니까 저는 영어 수학 공부로 당연히 최저도 저절로 맞춰질 거라고 생각을 한다 라고 생각을 하는 입장에 있습니다. 네. 그리고 약술형 논술을 대부분 등급 낮은 친구들이 생각을 했었을 테니까 약술형 논술을 생각을 하고 수원수투를 공부하고 있었던 분들에게도 동일한 수학의 시험 범위이기 때문에 요렇게 수리논술로 고려를 해도 가능하고, 약술형 논술 플러스 수리논술을 고려하는데도 시험 범위 전혀 영향이 없기 때문에, 그래서 덕성이라든지 여기 덕성이랑 서울여대 같은 경우에는 약술형 논술을 생각하는 학생분들도 날짜를만 겹치지 않는다면은 여기도 고려해 볼 수 있는 전략적 선택지가 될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그래서 오늘은 조금 4에서 7등급, 8등급, 9등급, 네, 등급에 상관없이 우리가 쓸 수 있고 수원, 수투까지만 해서 도전을 해볼 수 있기 때문에 이공계 친구들에게 추천을 드려보고자 이렇게 영상을 켰고요. 그래서 밑에 보면은 여기는 인문논술 예시답안도 나와 있고 수리논술 문제라든지 출제 의도 나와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꼭 보시고선 어떤 것들을 구하라고 나와 있거든요. 풀이 과정들이 다 나와 있으니까 스스로 내가 이해가 가는지 안 가는지 정도까지는 피드백 해볼 수 있을 거다. 네. 그래서 여러분들 <clears throat> 마지막 기회가 있는데 마지막 기회마저 그냥 안 하지 말고, 하기 싫어서 안 하지 말고, 제발 아무것도 안 하고 학기를 마치는 여러분들 너무 그러지 말아주세요. 올해 마지막 도전을 수능이든 약술형 논술이든 인문 논술이든 수리 논술이든 꼭 의미 있는 3학년 생활을 마무리하고 의미 있게 10대 생활을 불태우고 마무리하시고 20대를 맞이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네. 그리고 수리논술 같이 또 해보실 분들은, 또 궁금하신 분들은 연락 주시면은 자세하게 또 안내드리고 상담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